안녕하세요. 오늘은 귤귤나무 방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귤귤나방은요, 그 나무 중에 새이파리, 어린이파리 이렇게 굴을 파서 만든다고 해서 귤굴나방이라고 하고요. 어, 외래어로는 애각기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보통 어르신들은 애각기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귤귤나방의 특징은 이렇게 녹화가 완전히 끝난 순에는 절대 겐-, 어, 걸리지는 않고요. 이렇게 어린이 새순에만 나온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목의 경우에는 방제를 뭐 일 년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일반 농약 할 때만 하더라도 크게 문제될 건 아닌데요. 그렇지만 저희가 관점을 두어야 될 부분이 나무를 키울 때, 특히 어린 나무를 키울 때는 귤귤나방 방제를 잘 해주셔야지 나중에 이 귤귤나방에서 피해를 입은 잎에서 나중에 상처가 생기고 여기서 궤양병이 발생할 수도 있고 나무가 덜 크는, 나무가 쪼그라드는 그런 상황도 될 수 있으니까요. 특히 귤귤나방을 방제를 잘 해 주셔야 되는데요. 일반 귤나무에서는 보통 십이 주 보름 단위로 방제를 하라고 하는데, 귤귤나방 같은 경우에는 새순에서만 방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은 오 일에 한번 방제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일에 한번 방제해야 되는 이유는요, 어, 어린 나무 같은 경우는 수확을, 수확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나무를 키우는데 <coughs> 중점을 두는 거라서 어, 이 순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오 일에 한번 해 주셔야 되는데요. 왜 그러냐면, 어, 보통 농약은 십사 일에서 보름에 효과를 지속을 하지만 새순에서는 이 위에 쪽에서 맞았다고 한 수, 농약들이 순이 더 빨리 나기 때문에 그 시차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위에 순 조그만 할 때 한번 뿌려놓고 삼, 사 일 지나면 순이 또 올라오기 때문에 그 안 맞은 순에서는 귤귤나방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보통 오 일, 빠르면 삼 일에 한 번 하는 농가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이 방제를 할 때는 절대 한 번에 많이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새순 위주로 방제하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평수의 어, 농장이라도 세 말 정도면 등에 지는 분무기를 이용해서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은 많지는 않은데요. 자꾸 횟수를 여러 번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성목 중에서도 귤귤나방 방제가 중요한데요. 귤귤나방 때문에 나중에, 어, 궤양병에, 어, 바람이 불어서 그쪽 상처를 입거나 그러면서, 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 방제를 틈실이 해주셔야 됩니다.